음, 뭔가 굉장히 몸에 좋고 맛있는 냄새가 난다 했는데 와이프가 저 먹으라고 보양식을 끓이고 있네요. 자, 일명 이게 레몬그라스 치킨인데, 어, 이게 레몬그라스 줄, 그 나무 줄기를 닭과 함께 오랜 시간 끓이는 요리예요. 이게 아무나 먹을 수는 없는 게, 뭐 비싸서 아무나 먹을 수 없는 그게 아니라 시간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만 먹을 수 있어요. 한 뭐 네 시간 다섯 시간 끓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이 요리를 하려면 가격은 얼마 안 들어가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예, 필요한 그런 요리죠. 그리고 저는 백숙보다 이게 더 맛있더라고요. 아, 마누라가 아까 얘기 듣기로는 이제 한 시간 반이나 두 시간만 더 기다리면 된다는데, 아, 아주 닭 육수가 아주 푹 우러난 그런 굉장히 깊은 맛이에요. 예, 이렇게 중간중간에 뭐 물도 부어주고 닭 기름 있죠? 불순물 같은 거. 예, 그런 게 많이 떠 있으면 그런 것도 이제 중간중간에 퍼내주고 나름대로 정성이 필요해요. 예, <coughs> 와이프가 예, 보양식이 완성됐다고 예, 한 입 먹어보라네요. 근데 와이프가 이렇게 보양식을 끓여주면은 원래 항상 뭐, 아, 맛있다 뭐 이런 추임새를 되게 와이프랑 있을 때는 과하게 넣거든요. 그 둘이 있을 때는 따갈로그나 영어로 이제 추임새를 넣는데, 오늘은 여러분들도 함께 하니까 어, 제 고향인 전라도식, 전라도식 이제 추임새를 한번 넣어볼게요. 네, 보양식을 먹었을 때의 전라도식 추임새.
음에 시벌 기가 막혀 불금아이. 예, 이게 전라도식 추임새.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 뭐 한 개만 하면 재미가 없겠죠? 한 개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번에는 어, 이북식, 이북식 추임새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내래 이 날개기 먹고 가랑이에 대포동 미사일을 박아주고 왔어. 음이 시벌. 오케이. 안녕하세요, 귀족배짱이에요. 요즘 바쁘기도 했고 몸 상태도 안 좋고 뭐 이런저런 핑계로 유튜브 올리는 속도가 좀 뜸했는데 나태해진 제 모습에 많은 반성을 하고 있어요. 몸 상태도 좀 나아졌으니 이제 초심으로 돌아가서 시간 날 때마다 자주 여러분들을 뵐게요. 다들 필리핀 관광을 다니시면서 같이 다니는 일행 때문에 불편한 상황을 경험하신 분들이 은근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필리핀 여행을 같이 다니면 안 되는 유형의 사람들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술 마시면 천하무적인 유형. 뭐 한국에서도 골치 아프고 만나는 걸 기피하게 되는 대상이죠. 이런 친구가 있는데 필리핀에 놀러 갈 때 따라온다고 한다면 진짜 말리세요. 별로 친하지 않은 친구면 필리핀에 데리고 오셔서 술 먹고 행패 부리는 거 가만히 놔두시는 것도 한 가지 좋은 방법일 수도 있겠네요. 이런 분들은 한국에서나 사지 멀쩡하게 돌아다닐 수 있었던 거지, 필리핀에서는 동네 청년들한테 그랬다가는 그냥 다구리 맞는다 보시면 돼요. 실제로 꽤 오래전에 해운대 술집 위쪽 올라가는 길에서 오십 대 후반 정도 돼 보이는 한국인 남성이 필리핀 청년 세 명에게 다구리를 맞는 걸 봤어요. 나중에 해운대 가드에게 물어보니 그 오십 대 남성이 먼저 청년들에게 욕하고 귀퉁배기도 돌리고 그래서 다구리를 맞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자기 발로 일어서서 갔다고 하니 그 친구들이 굉장히 순하게 다구리를 치는 착한 친구들이었던 것 같아요.
불평, 불만이 많은 친구. 가이드 의뢰를 받아서 업무를 보다 보면 정말 많은 분들을 보게 되는데, 불평, 불만이 많은 분들이 일행들 분위기를 항상 십창을 내는 경우가 많아요. 음식점에 가서도 항상 불만이고, 관광지, 분위기 좋은 펍, 심지어 나이트클럽 가서 부킹을 시켜줘도 혼자만 항상 불만이라 일행들 부킹까지 다 파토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사람이 여행에 끼다 보면 하루하루가 재밌어야 될 여행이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좆같아지게 돼요. 실제로 저는 이십오 년 지기 친구인데 여행 마지막 날에 절규하시는 분도 봤어요. 잘못된 로컬 체험을 실행하시는 분. 이런 류의 분들은 한국에서는 굉장히 고운 심성과 훌륭한 인격을 가지고 계시며 친구들의 평가도 굉장히 좋고 어느 정도 먹고 살만한 분들이 많더라고요. 고운 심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 본의 아니게 같이 여행을 간 일행들에게 어마어마한 민폐를 끼치는 경우가 있는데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일은 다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이런 분들이 로컬 체험을 해본다고 하면서 일행들과 잠시 떨어져 나와서 미리 검색해놨던 로컬 번화가 쪽으로 가요. 관광객들이 생각하는 로컬 체험이라는 게 가장 기본이 스트리트 푸드 체험인데, 제가 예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는데 스트리트 푸드는 장사가 잘 되는 재료 회전이 빠른 곳에서 드셔야지 탈이 안 나요. 그런데 꼭 이렇게 고운 심성을 가지신 분들이 손님이 하나도 없는, 말 그대로 장사 더럽게 안 되는 그런 스트리트 푸드 리어카로 가서 측은지심을 느끼며 이것저것 필요 이상으로 잔뜩 사들고 가요. 혼자 먹고 자기만 탈라면 상관이 없는데, 개미 약치면 한 마리의 개미가 집에 가서 친구들이랑 약 나눠 먹고 다 죽듯이 숙소에 가서 친구들에게 나눠주고 다음 날부터 다 같이 물똥 파티를 벌이게 돼요.
그리고 이런 분들의 진정한 무서움은 이런 물동 파티 따위가 아니에요. Street food를 마스터했다고 생각되면 그 다음 단계로 빈민가 나눔을 무조건 하시는데, 뭐 나눔하시는 거 좋아요. 좋은데 이 사람 저 사람 다 hug 한 번씩 하고 꼬맹이 한 번씩 안아주고 또 다 쓰러져가는 집에 들어가서 한 이삼십 분 앉아있고 그러다 보면 정말 아주 높은 확률로 옴, 사면발이, 진짜 재수없는 경우는 bedbug까지 몸에 옮겨붙게 돼요. 오늘도 착한 일을 했다는 뿌듯한 마음으로 그렇게 일행들과 합류를 하고, 일행들 또한 옴, 사면발이, bedbug 등등으로 여행 계획이 초토화돼요. 어떻게 이렇게 잘 아냐고요? 제가 다 경험해봤거든요. 저는 워낙에 결점도 많고 못난 사람이라 살아오면서 많은 병신짓을 해봤는데요. 그 중에 손가락에 꼽을 수 있는 병신짓 중 하나가 빈민가 나눔 갔다가 옴 걸려와서 밤마다 잠도 못 자고 끙끙거렸던 거예요. 지금도 동네 사람들과 십시일반 모아서 주기적으로 빈민가 나눔을 가고 있지만, 빈민가 입구에서 쌀과 생필품 나눠주고 그냥 그러고 가요. 뭐 필리핀 친구들도 마찬가지고요. 뭐 여러 가지 더 생각나는 게 있는데 너무 사소한 것들이라 오늘은 이만하고 마칠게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같이 여행 다니면 안 되는 사람을 말씀드려봤는데 얼마나 공감하실지 모르겠네요.
Late at night, not okay.
필리핀에 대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왼쪽 상단에 제 카톡 있으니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귀족배짱이었습니다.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